안녕하십니까. 국세청 어린이 기자 방우정입니다. 면세란 특정한 이유로 세금을 면제하는 것으로 가공되지 않은 식품이나 입장료 등에 적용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면세 품목에 추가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원희평 학생을 인터뷰하겠습니다.
저는 세탁기와 냉장고가 면세 품목에 추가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꾸릴 때 구매하는 거의 필수에 가까운 물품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런 물건들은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는데 면세 품목에 추가되지 않으면 가정이 어려운 집은 살짝 부담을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 저는 어, 여성들의 생필품인 생리대가 면세품에 포함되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여성이라면 근 사십 년을 매달 이 생리대를 사용해야 되는데 어, 사실 저조차도 그 비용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어, 실제로 인도나 호주에서는 이 생리대를 면세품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생리대가 면세품으로 지정된다면 많은 여성들이 매달 지출해야 되는 생필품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에 면세 품목에 추고, 추가하고 싶은 제품은 어, 국내산 농산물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쌀이나 어, 채소, 과일류들입니다. 그 이유는 어, 쌀과 같은 경우 국민들의 소비량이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농민들의 소득이 줄어들어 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 농민들의 소득 개선을 위해 쌀에 부과되는 세금을 줄여 우리 소비자들이 체감하는 쌀 가격을 낮추어 준다면 어, 소비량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외국에서 들여오는 값싼 농산물들과 현실적으로 경쟁하기 힘든 우리 농산물의 어, 가격 경쟁력을, 가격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면세를 통해서 음, 개선한다면 좋은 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세 분을 인터뷰했습니다. 세 분이 말하신 대로 냉장고 등 가전제품, 생리대, 국내산 농산품을 면세 품목에 추가한다면 국민들의 부담이 정말 줄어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면세 품목에 무엇을 추가하고 싶나요? 지금까지 국세청 어린이 기자 방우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